안녕하세요. 광주그린섬 실기원장 장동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빛과 그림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는 숫자 블럭하고 단풍잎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어떻게 그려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이미지는 단풍잎하고 숫자 블럭인데요. 자, 숫자 블럭을 보시면 이제 1번부터 6번까지의 블럭이 있는데, 이제 이거는 제시된 이미지이기 때문에 뭐 전체를 다 사용해도 상관없고 몇 가지만 선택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제한 조건을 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고자 하는 어떤 모양을 택해서 그 부분들을 활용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단풍잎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단풍잎 같은 경우는 자연물에 속합니다. 그래서 자연물 같은 경우는 유동적으로 형태가 변할 수 있다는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활용하면 형태적인 부분들, 요소적인 부분들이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주제가 나오게 되면은 주제의 소재에 대한 파악이 필요하죠. 특성적인 부분이랄지 필요한 요소들을 파악하는데, 우리가 요소적으로 기본적으로 본다면 점과 선과 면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체크를 해줍니다. 자, 소재에서 보여주면 기본적인 면에 대한 요소들은 많이 보일 거예요. 숫자 블럭이든지 뭐 단풍잎의 형태랄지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보이고요. 뭐 점에 대한 부분들은 아시다시피 작은 요소들이나 어떤 뭐 부스레기 같은 뭐 부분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선에 대한 부분이 조금 애매한데, 선은 사실 이제 이 소재에서 보여지게 되는 부분들은 조금 억지로 찾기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단풍잎에 보시면 단풍잎에 잎사귀가 나오기 전에 이 부분이 존재를 하죠. 뭐 가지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잎사귀가 달려있는 작은 가지라고 잎사귀라고 봐야 되죠. 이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선의 개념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까지를 활용을 해서 점선면적인 요소들은 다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주제를 가지고 제가 스케치를 통해서, 시범을 통해서 어떻게 진행을 해 나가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빛과 그림자를 그리기 위해서 소재 간의 어떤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줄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보면은 지금 블럭이 존재를 하고요. 블럭 1, 2, 3, 4 숫자 블럭인데, 숫자 블럭과 단풍잎과의 관계를 봤을 때 그림자를 표현하기에 조금 더 쉽거나 재미있는 게 무엇일까를 고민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숫자 블럭을 조금 더 이용해 볼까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림자가 이렇게 생겼을 때 조금 더 가시적으로 잘 보일 만한 게 무엇일까? 그랬을 때 단풍잎의 그림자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clears throat> 숫자 블럭에 대한 그림자를 잘 활용한다면 재미있는 연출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숫자 블럭부터 화면에다가 기본적인 위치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구도를 잡는 기본적인 방법은 전 시간에도 배웠겠지만요. 기본적인 구등분을 통한 화면의 비율을 잡는 방법이 있겠죠. 이거는 실제로 선을 긋지 않고도 눈에 어떤 자신의 눈으로서 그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약간 상징적으로 그어주는 거니까요. 자기가 편한 방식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연하기라도 껐는 걸 추천을 합니다. 점이 생기죠. 이 점은 말 그대로 물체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배치 관계를 통해서 화면에서 보여지는 위치를 잡을 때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조금 대략적으로 형태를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형태가 있다 하더라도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화면의 전체적인 비율을 보면서 어떻게 배치를 하거나 모양을 잡아 나갈 것인지를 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저는 숫자 블럭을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매우 단조로운 형태로 형태를 지금 잡고 있어요. 자세하게 그릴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배치 관계를 보여줄 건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clears throat> 시점은 top view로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top view를 통해서 보여지는 형태와 그림자의 관계. 자, 그림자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흔히 말하는 어떻게 공중부양되어져 있는 어떤 공간에 대한 구성들이나 이런 것들을 통한다면은 그림자를 이용하려면 물체 간에 서로 겹침에 따른 부분밖에는 못 그리거든요. 근데 중력 구성, 일명 top view나 중력 구성을 통해서 물체가 바닥에 존재했을 때, 그 바닥과의 근처에 있을 때 보여지는 그림자의 형태나 활용도, 빛의 세기와 그 위치에 따라서 보여지는 그림자의 모양, 이런 부분들을 건드려주면 훨씬 재밌는 그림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 이 세 개의 블록을 보시면 이 세 개의 블록에서 파생되는 그림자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시선이 살짝 기울어진 상태에서 그림자가 나온다고 하면 이 형태의 기본적인 그 끝 부분의 설정도 정확하게 필요합니다. 왜냐면 이제 그림자가 파생되는 부분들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그림자가 나올 거고요. 이 블럭도 끝이 여기죠. 여기서 그림자가 나올 거고요. 끝에서 그림자가 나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이 끝이죠. 그러면 살짝 겹치네요. 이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겹칩니다. 겹치고 여기서 보면 밑에가 이 정도의 느낌으로 빠지니까 끝부분에서 파생되는 그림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요세 부분이 지금 다 그림자의 영역입니다. 그림자는 <clears throat> 시작점부터 끝으로 가면서 점점점 길어지거나 퍼지는 현상이 생기죠. 그리고 시작점은 좀 선명하고요. 뒤로 갈수록 흐려진 현상이 생길 겁니다. 그런 그림자의 특징들을 어느 정도까지는 잡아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일부러 여기서부터 간격들이 점점점 벌어지는 관계로 스케치를 했어요. 그래서 그림자의 특징적인 부분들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스케치하였습니다.
자, 이제 스케치가 끝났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설명을 한번 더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그림은 top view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바닥에 놓여진 물체들을 위에서 아래를 바라본 시점이죠. 그 시점으로 보여지는 형태를 보고 빛에 의한 그림자의 방향을 본 거예요. 그래서 블럭이라는 게 기본 도형으로 육면체라고 볼 수 있죠. 그 육면체 형태가 위에서 보게 되면 단면이지만 그림자를 통해서 이게 3자였다라는 거를, 5자였다라는 거를 이렇게 알게 해주는 간접적인 형태적인 부분들을 전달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방식들을 통해서 그림자의 특성을 얘기한 거죠. 그래서 그림자는 물체의 모양의 형상을 반영한다. 그래서 그 빛에 의해서 빛의 방향이나 강도에 따라 그림자의 모양과 크기, 진하기가 많이 결정되는데요. 그 부분들을 통해서 모양의 형상을 읽어지게 만들어지는 그런 형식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빛은, 그림자는 둘은 항상 같이 있죠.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고, 그림자가 있으려면 빛이 있어야 해요. 근데 그 빛에 대한 설정과 그림자의 방향, 그리고 그 그림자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에 따라서 재미있는 그림들이 만들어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그림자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거를 고민해 볼 필요는 있겠죠. 근데 이제 항상 모든 그림을 그림자로 그릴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특히나 뭐 이렇게 이런 블럭들이나 바닥에 놓여져야 되는 물체들이 있었을 때는 그 특성에 따라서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림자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그 그림자를 더 재미있게 표현하거나 그 그림자에 따라서 공간의 깊이감이 더 깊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림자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거는 빛과 그림자에 관계된 제시어가 나왔다고 한다면 당연히 빛과 그림자는 그리겠지만 제시어로 등장을 했다고 한다면 그림자를 어떻게 활용하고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그림으로 지금 보여준 겁니다. 지금까지 광주그린섬 실기원장 장동훈이었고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십시오.